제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저는 블록 런처를 깔았습니다. 제가 오늘 할 맵은 바로 만든 맵입니다. 부족한데요. 엄청 부족해요. 아, 근데 제가 진짜 오늘 일 잘 못해서요. 제가 일단은 이게 부족한 게 많아서요. 저도 이거 오늘 깔았어요. 근데 오늘 조금 그게 그거네요. 일단 저는 에메랄드 64개를 갖고 다이아 갑바를 다 입겠습니다. 다이아 칼도 갖고요. 일단 좀비를 찾아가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일단 방송용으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방송용이 없어서요. 제가 초보잖아요. 제가 진짜 초보라서요. 그럼 다음에 잘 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장원김이었습니다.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